멋있지? 나 그대 아주 작은 일까지. 아이가 6개월이 되면은 이렇게 자기가 손으로 잡고 먹습니다. 세이 많이 컸죠? 오늘은 둘이 있는 기념으로 한번 둘이서 카페를 가볼게요. 보시면 제가 또 장비를 하나 구매했어요. 핸드폰으로 이거 촬영하다 보니까 좀 어렵더라고요. 한번 가볼게요. 아, 저희 집에 이제 이런 게 있어요. 승강교출. 가시죠. 결혼사진. 멋있죠? 오늘 그래도 놀러 가려고 어제 세차를 좀 했습니다. 동탄에 물로만 싸가지고 세차하는 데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지금 어제 완료를 했고 지금 차가 상당히 깨끗합니다. 오랜만에 차도 좀 구경해 볼게요. 아, 제 차 여기 있죠? 깨끗하죠? 어제 세차를 했기 때문에. 보자, 세이 태우자. 차에 탄 김에 세이한테 노래 한 곡 바칠게요. 나 그대 아주 작은 일까지 알고 싶지만 어쩐지 그댄 내게 말을 안 해요. 허명 그대 잠든 밤 꿈속으로 찾아가 살며시 얘기 듣고 올래요. 어때? 괜찮았어? 지금 바스타미라는 카페를 갈 건데 주차장이 꽉 차가지고 좀 멀리 됐어요. 한번 차를 멀리 댔는데 한 500m 정도 떨어져 있어서 세이랑 한번 가볼게요. 바람이 왜 이렇게 불지? 지금 한번 가보겠습니다. 둘이서. 카페 바스타미에 도착했고 한번 일단 먼저 주문을 먼저 해볼게요. 괜찮네. 보면은 여기가 시그니처인데 일단 구경해. 차 진짜 많고.
여기 어디죠? 이렇게 주차, 와. 여기가 풀이야, 풀. 멋있네. 잘 돼 있다. 잘 돼 있다, 그치, 세이야? 일로 한번 가볼까? 멋있지? 이게 숲이야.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? 와, 넓다. 엄청 넓네. 아, 이거 훨씬 좋구나. 카페가 뭐 엄청 크진 않은데 <clears throat> 진짜 잘 꾸며놨네. 주차가 좀 힘들긴 한데 멀리 되면 될 것 같아, 맞지? 채광도 너무 좋고. 바스타미 가보니까 주차는 진짜 힘들 것 같고, 주말에 오면은 생각보다 좀 작지만 뭐 좀 아기자기하게 시간 보낼 수 있는, 그리고 음식을 먹을 수 있어서 제가 봤을 때 브런치 같은 거 먹으러 가면 딱 좋을 것 같고, 근데 만약에 주차 꽉 차더라도 저처럼 저기 멀리 되면은 한 500m 걸어가면은 될 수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 근처에 이케아가 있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이케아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여담이지만 오늘 동탄에 눈이 왔어요. 좀 있으면 4월인데 저 반팔이거든요.
추운데 애기는 따뜻하게 나왔습니다. 다행히. 거의 차 다 왔고 이케아로 한번 가볼게요. 바로 근처라서 제가 막간을 이용한 제 차 자랑 한번 해볼게요. 아이 있으신 분들은 이 기능이 있으면 진짜 편해요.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진짜 편하죠? 자, 들어가는 곳. 네. 이거는 하나 구매.
여긴 빨리 벗어나자.